네, 로마서 2장은 그리스도 없이는 출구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없이 하나님 앞에 의로워지려는 잘못된 몸부림에 대한 모습들이 나오는데요. 앞부분에 보면 정죄와 판단이 나옵니다. 남을 판단하고 또 남을 정죄하면서 자기는 그와 같지 않다라는 그런 은연중에 의로운 의식을 표출하는 행동이지만 사실은 이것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바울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는데, 그 이유는 판단하는 그 사람이 오히려 똑같은 일을 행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1절에 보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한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3절에도 보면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남을 판단함으로써 자기 스스로를 의로운 자리로 옮기는 것. 나는 너와 같지 않다. 나는 너와 다르다. 내가 옳다. 내가 그르다. 나는 바른 길을 가고 있고 너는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볼 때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판단하는 그것으로 똑같은 일을 행하기 때문에 오히려 판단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용납하심, 긍휼의 마음이 풍성하셔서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까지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풍성하신 자비를 오히려 내가 앞장서서 멸시하는 게 된다라는 것에 큰 위험이 있습니다. 4절에도 보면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은 절대로 옳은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역시 죄인임에 오히려 하나님의 인자하심 또 용납하심, 길이 참으심을 멸시하는 행위가 되고요. 그렇게 자기가 정죄하고 판단했을 때 똑같은 일로 나중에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대 앞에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 앞에 쌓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 진노에 대한 말씀인데요. 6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는 행한 대로 갚으신다. 11절에 나오죠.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신다. 또 로마서에 참 많이 등장하는 구문인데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똑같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이 없다. 민족적 혈통으로 피할 심판이 없고 또 민족적 혈통이 없다고 해서 의로움에 이르지 못하는 것도 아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9절과 10절에 보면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차별이 없습니다. 행한 대로 하나님은 갚으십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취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외적인 겉모습에 기댈 것이 없습니다. 또 외적인 겉모습 때문에 주눅들 필요도 없고요. 하나님은 절대로 외모로 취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또 뒷부분에 보면 율법과 상관없이 망하는 것, 율법을 가지고 망하는 것이나 율법과 상관없이 망하는 것이나 실제로는 똑같은 일이다. 왜냐하면 율법으로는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얻을 자가 없죠. 그래서 12절에 보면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그다음에 13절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을 듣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가 의롭다 하심을 얻는데, 바울이 로마서 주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죠. 또 바울이 밝히는 진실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율법으로 의로워질 수 있으나 그 율법을 통해서 의로워질 육체는 없습니다. 율법을 완벽하게 다 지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결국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이 문맥을 이끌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출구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월한 자리에서 남을 정죄하고 판단한다고 할지라도 자기 역시 죄인이라 똑같은 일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처지고요. 외적인 것을 주장하고 가지고 있는 율법을 드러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조차도 의미가 없습니다. 율법 없이 범죄하거나 율법을 가지고 범죄하거나 똑같이 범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 앞에 어떤 길로 나아가는 것이 되지 못합니다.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 의로우신 그 심판을, 진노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정죄와 판단도 하나님의 심판을 가릴 수 없고요. 또 외적인 의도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율법을 지켜 의로움에 도달하려고 하는 그 노력도 의미가 없는 것이죠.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뿐입니다. 출구 없는 곳에서 유일한 출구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성경에 많은 길이 나오는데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통하는 길을 알려줄 뿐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다 막혀 있고 사방이 단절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붙들고 발견해야 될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제 오늘 비가 많이 왔잖아요. 집 안에 있으면 비를 피할 수 있는 것이죠. 밖에 나가면 아무리 무장을 한다 한들 비를 맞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머무를 때에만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애굽의 심판이 임했을 때 모든 집에 사망이 이르렀지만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 안에서는 그 죽음을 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의로운 척 한다고, 남을 정죄한다고, 그래서 내가 의로운 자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내세울 수 있는 어떤 타이틀이 있다 한들 그것이 나를 의롭게 만들어주지 못합니다. 율법으로 의로움에 이르는 길은 불가능한 것이죠. 어떤 TV 프로그램에 보니까 싱크로율을 알려준 어떤 프로그램이 있대요. 그래서 되게 잘생긴 어떤 연예인과 싱크로율을 비교했는데 어떤 분은 0.4%, 그죠? 그리고 어떤 분은 1.4%. 근데 1.4% 얻은 분이 0.4% 얻은 분에게 막 얘기해요. 내가 더 닮았다. 근데 의미가 없죠. 많이 닮아야 1.4%고 못 닮아도 0.4%입니다. 율법을 지킨다 한들 많이 지켜도 10% 미만이고요. 다 불합격인 사람들입니다. 오로지 우리가 붙들 분은 예수님밖에 없고요. 영접밖에 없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죽음이 임박했을 순간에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한다면 장황한 말이 필요 없고요. 영접, 그 메시지 하나 꼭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얻을 육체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꼭 붙들어야 될 메시지는, 또 성경이 우리를 안내하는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는 길이죠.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붙드시고 이루시는 분은 오로지 예수님이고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 갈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우리들 삶 가운데 적용할 때에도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 일상의 삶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붙들어야 돼요. 예수님 안에 해결책이 있고요. 예수님 안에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하고 예수님 안에서 해결책을 얻고 예수님을 통해서 문제 해결을 얻는 것이 오늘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는 귀한 적용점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구원을 해결하신 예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복잡하고 다양한 문제들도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지혜로 해결함을 얻는, 예수님을 통해서 해결의 길을 찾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또 기도.